<목소리> 그렇죠, 저도 물이 찾고 싶었는데 딱 맞춰서 받아주시네요. <목소리> 제가 활동은 주로 <목소리> 예. 서울시에서 시내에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인방송 이용 선배님 아시죠 이처진 계절 부르신 이용 선배님이 진행하시는 라디오 프로그램이에요. 행복한 열시 이용입니다라는 프로에 고정 게스트로 출연 중입니다. 한 3년째 지금 하고 있고요. 출연할 때마다 한 시간 동안 이렇게 통기타 치면서 이용 선배님하고 같이 이렇게 노래를 합니다. 너무 영광이죠. 제가 어렸을 적. 사진 이렇게 TV 이렇 보던 그대 선배님과 제가 이렇게 어, 무용 생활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와서 지금 서서히 저의 노래를 제가 출연할 때마다 제 노래 인생 이란 건이런 노래가 있거든요 한3년 전에 지금 앨범을 냈는데 그 노래가 전국으로 <laughs> 경인방송은 경기와 인천 지역이고요. 뭐 교통방송과 지금 원음방송, 기차와 소나무 부르신 이규석 씨가 진행하는 프로에 지금 한 4년째 지금 출연하고 있습니다. 어, 오랫동안 하는 거 보면 고정 게스트로 계속 불러주시는 거 보면 제 목소리가 쓸만하긴 한거 같죠. 맞아요? <웃음> <웃음> 감사합니다. 예, 통기당가수로통기잘 들고 제이 기타와 함께 거의 20년을 예. 지금 낡았죠. 굉장히 낡았는데 소리만큼은 타인이 부러워하지 않아요. 이게 굉장히 다들 다 부러워하는 예. 어느 누구도 굉장히 빈티지라고 좋아하시더라고요. 모양을위해서 많이 좋아하시는데 기타를 들고 노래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잠시 후에 제가 노래하다가 제 노래 인생이란 거를 한번 불러 드릴 거예요. 오늘 앞에 여러분을 확 사로잡을 수 있는 저 이영미의 에, 목소리로 계속해서 노래 몇곡더 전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음, 제 노래를 한번 하겠습니다. 괜찮죠? 네. 자, 이번에는요, 제가 팝송을 잘해요. 그, 혹시, MR이 CD가 되나요? 네, CD로, 예, Let me 라는 노래가 있어요. 4번인 것 같은데요. 혹시 팝송도 좋아하시나요? 네, 올드 팝송이니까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옛날에 좀춤좀 좀 추셨던 분들은 이 노래 가지고 많이 추신 것 같은데 7080세대에선 많이 좋아하시는 노래예요 l 미 t Me 4번입니다 다시 박수 Wherever you go